영성이란 무엇일까요? 영성은 교회에서만 길러지는 것일까요? 조정민 목사는 영성은 일상에서 추구해야 한다고 합니다. 조정민 목사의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영성은 일상 밖에서는 추구할 수 없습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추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집중력의 한계 시간은 7분 내외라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많이 쓰는 요즘은 더 짧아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배 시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면 일상에서도 몰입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면 사람에게 집중하고 대화를 나눌 때는 대화에 집중하고 일할 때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나머지 인생 행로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먼 일을 계획하기보다 눈앞의 일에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의 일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일상이 소중한 까닭은 일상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영적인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일상을 떠난 영성은 종교성에 지나지 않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